여러분 안녕하세요. 철수하는 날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저번에 제가 에어텐트가 터졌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저한테 남은 텐트가 아이두젠 아이템 맥스 그거 하나 있는데 도저히 비에 젖은 그 텐트를 집에서 못 말릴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쿠팡에서 텐트를 하나 사왔어요. 얘는 좀 말리기가 굉장히 수월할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그런데 텐트가 작아서 팬히터를 못 써가지고 밤에 한 3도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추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오늘은 저 혼자 왔어요. 여기가 아래에 주차해놓고 짐을 옮긴 다음에 주차장으로 자리를 옮겨야 되거든요. 근데 전세캠이어가지고 자리 옮기고 주차하고 싶은 곳에 주차하라고 해서 차는 여기 아래에 그냥 둘 예정입니다. 오늘 짐을 좀 적게 가지고 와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. 평소 제 짐이었으면 조금만 힘들 뻔. <laughs> 근데 제가 오는 길에 마트가 있으면 거기서 음료수랑 햇반이랑 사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마트가 없어. <laughs> 아, 집 근처에서 사올 걸 그랬어. 제가 사이다 300짜리인가? 그거 하나랑 뭐 물만 가지고 왔거든요. 물 먹어야 될 것 같아. 지금 매점 문이 닫혀 있어가지고 이따가 사장님 오시면 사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위에가 소나무가 이렇게 있거든요. 너무 예뻐.
새벽에 비가 온다 해서 타프를 가지고 왔거든요. 근데 제가 이 타프를 올해 7월인가? 여기 정읍에 7식구 캠핑장 갔을 때 그때도 비가 온다 해가지고 쿠팡에서 급하게 2만 얼마 주고 산 타프예요. <laughs> 그때는 한쪽 면을 큐방 이용해가지고 차에 연결해서 세웠어가지고 수월하게 쳤었거든요. 그때 쳐보고 지금 <laughs> 타프 치는 게 두 번째예요. <laughs> 잘 한번 쳐보겠습니다. <laughs> 타프 말고 텐트를 먼저 쳐야 될 것 같아요. 그게 좋을 것 같아. 얘는 쿠팡에서 샀고요. 로켓 배송. <laughs> 데카트론 2초 텐트라고 부르더라고요. 집에서 한번 펴봤는데 진짜 대박이에요. 완전 빨리 펴져. <laughs> 짜잔! <laughs> 이렇게 당기기만 하면 끝이에요. 이렇게 치고 여기 이렇게 치고. 완벽해. 너무, 너무 귀여워. 와!
여러분, 타프는 다 쳤어요. <laughs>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다행히 오늘 바람이 안 불어서 이걸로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헉! 대박, 비 와! 대박! 이 텐트가 암막 텐트라 조명을 안 켜면 진짜 어두워요. 그래서 조명 먼저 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비가 더 오고 있어요. 새벽부터 온다고 했거든요. 분명 새벽에 비가 와서 내일 하루 종일 온다 했거든요. 근데 오늘 7시까지 오고 비 소식이 없네. 멀리서 바다를 보니까 이 파도 물결 모양이 다 보여요. 사장님 오셨다. 이거 콜라랑 과자 사왔어요. <laughs> 와, 딱 맞아. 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. <laughs> 이런 캠핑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자고 얘는 베개. 근데 제가 예전에 차에 목베개? 그거를 제 베개로 같이 쓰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어느샌가 걔가 없어졌어. 어디 떨어뜨렸나? 집에도 없고 회색 쥐 모양 베개 아시죠? 그게 어디 갔어. 그리고 이거는 USB 연결하면 좀 따뜻해지는 침낭 있잖아요. 그거를 가지고 왔어요. 너무 좋아. 오, 비가 더 많이 내려요. <laughs> 너무 좋은걸? 바닷가가 좀 바람이 세잖아요. 근데 오늘은 바람도 안 불어. 완벽 그 자체.
정리하다 보니까 금방 어두워졌어요. 오징어 핀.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비가 더 많이 와요. 이 타프가 그렇게 크진 않아서 이 텐트가 방수가 된다 해가지고 뒤쪽은 타프로 안 덮었거든요. 부족해서. 나방이 모이네? 봄인가 봐. 나방이 있어. 근데 안 젖겠지? 여러분, 오늘 제가 연탄을 가지고 왔습니다. 연탄을 실물로 처음 봐요. <laughs> 근데 이게 생각보다 무겁네요. 이렇게 생겼어. 헉, 대박. 진짜 신기하다. 바로탄? 이것도 사왔어요. 그런데 제가 오늘 고체율로 챙기는 거를 깜빡해서 하루대 케이스에 하나 남아있더라고요. 어떡하지? 이걸로 될까? <laughs> 뭐 붙인다. 뭐야? 와. 이거 안 돼, 내 타프. 왜 이래? 진짜 바로 타구나. <laughs> 깜짝 놀랐어. 헐. 지금 요 위에다가 숯을 구워야 되는데. 아니, 숯이란다. 이거는 아껴놨다가 이따 쓸게요. 혹시 모르니까.
입김 봐. 근데 그렇게 막 많이 춥진 않아요. 근데 입김이 너무 많이 나네. 연탄 불 붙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해서 이거를 가장 먼저 하라고 했었거든요. 근데 말을 안 듣고 지금 올렸더니 한참 걸릴 것 같아. <laughs> 될라나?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지 감도 안 와. 제가 동계용 침낭이 없어서 마카롱 팬히터를 사왔거든요. 2단으로 하면 500와트 정도 된대요. 진짜. 이게 가운데 달려있으니까 좀 애매하구나. <laughs> 차라리 문이 나은 것 같아요. 아, 저 연탄 어떡하냐. 연탄 맨 위에 구멍까지 이렇게 빨갛게 해야 되잖아요. 그럴 기미가 안 보여. 큰일 났네. 지금 7시 반이거든요. 50분까지 기다렸다가 저 될 기미가 안 보이면 그냥 매점에서 숯 사와야 될 것 같아요. 기다리는 김에 제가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 채널명이 김선찌잖아요. 근데 제 이름에는 선이나 찌나 뭐 지나 이런 게 안 들어가거든요. <laughs> 선찌의 뜻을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시는 분에게 제가 치킨 기프티콘이라도 <laughs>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등학생 때 친구가 저한테 지어준 별명이에요. 어메, 저 연탄만 보면 깝깝해 보네. 지금 제 계획은 진짜 완벽한 저녁 식사를 꿈꾸고 왔거든요. 여러분, 결국 숯 사러 가고 있어요. <laughs> 저 연탄 안 될 것 같아. 숯을 사왔는데 숯을 안 파시더라고요. 근데 카라반 있는데 카라반 바베큐 그 세트라나? 아무튼 그거 있잖아요. 그거 할 때 그 파시는 숯을 따로 담아가지고 사왔거든요. 아예 뭐 붙을 기미도 안 보여. <laughs> 지금 고체 연료가 이거 하나 조금 남아있는데 얘로 안 붙으면 큰일 나니까 사장님한테 토치 좀 빌려달라 했어요. 와, 대박.
돼지 불고기랑 오리 주물럭 가지고 왔어요. <laughs> 너무 좋아. <laughs> 잘못했어. 고기는 다 익어가지고 여기로 뺐어요. 양념이 좀 진한 편이라 쌈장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맛있어. 제가 돈줄 내러 왔습니다를 보는데 거기서 연탄 불고기가 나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연탄이랑 뭐 사온 거거든요. 맛있다. 대박. 아, 최고다, 최고야. 아, 진짜. 진짜 맛있어요. 오리는 쌈무랑 먹어야 해. 너무 맛있어.
지금 맨투맨만 입고 있어도 그렇게 춥진 않거든요. 그냥 쌀쌀한 정도? 근데 이렇게 쇠에 손 녹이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. <laughs> 지금 빨리 날이 따뜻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. 날이 따뜻해지면 강이랑 캠핑 가기도 훨씬 더 수월해가지고 우리 강이 지금 겨울 동안 산책도 못 나가고 <laughs> 그러고 있었어. 아, 저 배 지나간다. 여러분 방금 라방하고 껐어요. <laughs> 내가 라방이라니. 근데 라방 너무 재밌는데요. 핸드폰 삼각대도 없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<laughs> 밥을 이렇게 딱딱딱딱 먹고 9시 킬라 했는데 10시가 돼버렸어. <laughs> 그래도 많이 들어와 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지금 문 다 닫고 마카롱 히터 틀어놓으니까 공기가 금방 훈훈해져가지고 전혀 안 추워요. 좀 자면서 더울 것 같은데. <laughs> 그럼 저는 이제 편집할 영상들 정리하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잠자는 곳 옆에 테이블이랑 그 테이블 위에 마카롱 올려놓고 잤고 이쪽에 파워뱅크랑 릴스 놓고 잤습니다. 아주 따뜻하게 잤어요. 이게 랜턴걸인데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 고정이 안 돼서 여기 걸면 이렇게 내려와요, 랜턴이. 랜턴은 여기 넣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어제 자다가 더워가지고 얇은 긴팔로 갈아입고 잤거든요. 침대가 작으니까 침대란다. 텐트가 작아가지고 마카롱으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완전 푹 잤네. 배고파서 아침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오, 이소가스 마개 데크 밑으로 떨어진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<laughs> 다행이다. 차가워서 그런가? 화력이 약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걸 이렇게 움직이면 더 잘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와, 또 카메라 안 켜고 먹고 있었어요. <laughs> 너무 맛있다. 우삼겹이랑 먹으니까 완전 고소해요. 깍두기. 지금 9시 20분이라 설거지하고 이제 천천히 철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화로대 세척장이 이 데크 근처에 있어가지고 다행이에요. <laughs> 저 아래에 있었으면 약간 슬플 뻔했어. 그리고 이거 차 옆에 두고 케이스를 가지고 내려가서 정리했어도 됐거든요? <laughs> 생각이 짧았다. 이걸 갖고 올라와 버렸어. <laughs> 강이야. <laughs> 밖에 본다.
현관쪽을 봐. 이 들린가 봐, 현관쪽을 봐.
<laughs> 김강! 화면을 안 보네. 여러분, 오늘은 장갑 가지고 왔어요. <laughs> 이거 사면 유기견 관련해가지고 뭐 된다 해서.